Good morning. 운동 가요. 이거 찍고 있는 중이거든. 아니야. 금요일 배달 음식 타임. 나는 베스킨. 쿼터 사이즈. 아몬드 봉봉, 따, 사랑에 빠진 딸기, 위, 어, 아이스 꼬북칩. 하나는 뭐였지?
응?
하나는 모르겠습니다. 설거지 안 나오게 하기. 아이스 꼬북칩은 약간 팥맛이 나요. 아, 뉴욕 치즈케이크였구나, 하나는. <laughs>
<laughs>
아몬드 봉봉을 두 번 하려다가, 어?
원래.
아니야. 야채 같은 거지. 아몬드 봉봉을 두 번 하려다가 아이스 꼬북칩 있어서 해봤는데 진짜 별로라서 도전이 역시 최고다.
별로야? 뭔 맛이야?
그러니까 비비빅 같은 약간 맛이 없는 팥맛이 나요.
비비면 맛있어.
방귀 낀 거야? <laughs> 방귀 낀 거야?
응? 뭘 방귀 껴? 방귀 낀 적, 방귀 낀 사람이 아니야.
오, 여기에도 산타가 있었어요. 따란딴딴딴. 생강이 왔습니다. 오늘은 생강청을 담아볼게요. 엄청나게 간단하고 빠르게 담그는 법을 공유해드릴게요. 중간중에 뿍뿍뿍뿍 소리는 남편이 방구를 끼는 소리예요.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남편 방구.
지금 뭐 뻥튀기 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야, 뻥튀기.
방금 저희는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었고, oh my god. 씻은 생강이라고 했는데 안 씻은 생강인 것 같은데? 이게 씻어 보이나요? 저번이랑은 엄청 다른데? 저번에 시켰던 생강은 이 정도 색깔로 왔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안 씻은 것 같아요. 이게 씻은 단가, 씻은 생강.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생강 흐르는 물에 씻고 있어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고 있고요. 이거 이케아에서 이천오백 원인가 주고 산 실리콘 수세미인데 이걸로 깨끗하게 더 닦아내 줄 거예요. 엄청 깨끗하게 씻은 생강, 왕칼 이렇게 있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그 다음 비장의 무기가 하나 있거든요. 뭐냐면 도깨비 방망이. 이거 엄마가 안 쓴다고 주셨거든요. 여기다가 넣고 갈면 끝이에요. 이천이백 밀리리터까지 한꺼번에 갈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스테비아랑 생강의 비율을 오 대 오로 만들어 줄 건데요. 근데 스테비아가 설탕보다 잘 물이 잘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 약간 물을 추가해서 갈아주면 끝이에요. 이거 한번 헹궈 올게요. 스테비아. 근데 약간 느낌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적당히. 이 정도? 자, 이것도 한번 헹궈 올게요. 자, 자, 어, 왜 안 돼? 어. 자, 잘 안 갈릴 때 물을 조금 넣어줘요.
이제 고수, 고수의 향이 나지 않나요? 끝! 이제 옮겨 담아볼게요. 또 내가 무슨 사고를 칠지 몰라. 천천히, 천천히. 우선 여기를 다 이렇게 깨끗하게 한 다음에. 어, 너무 뜨거워. 두 번째. 이렇게 며칠 숙성시켜주면 되는데 사실 그냥 냉장 보관을 해도 그 떫은 매운맛이 금방 가시더라고요. 레몬청 같은 거는 상온에다 좀 놔둬야 신맛이 가라앉는데 생강청은 바로 냉동 보-, 냉장 보관을 하셔도 된다. 그럼 이것도 맛있게 잘 마셔볼게요.